미운 사람, 욕심의 발로. 괴로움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니라 내가 괴로운 이유는 내 욕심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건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생긴 욕심의 발로입니다. 내 방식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 화를 내는 건 자연의 이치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자연의 법칙에는 누군가가 내 말을 들어야 한다라는 규칙이 없습니다. 상대가 나를 따르는 것은 내가 그만큼 노력했기 때문이지 강요나 힘으로는 진정한 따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힘으로 굴복시킨 관계는 상대가 힘을 얻는 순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욕심은 돈을 많이 갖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남을 내 방식대로 움직이려는 데서 비롯됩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의 길을, 나는 나의 길을 가야 진정한 자유인이 됩니다. 하느님의 자손은 모두 자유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비굴하게 사는 것은 하느님의 뜻이 아니라 내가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를 미워하고 화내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 원인을 상대가 아닌 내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 행동을 점검하며 그 마음을 다스리려는 노력이 있을 때 지혜가 생기고 괴로움이 풀립니다. 노력하는 자에게 하느님의 은총이 내립니다. 기도로 요행을 바라는 기복이 아니라 스스로 변화하려는 자에게 하늘은 손길을 내밉니다. 하느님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아도 부족해도 하느님은 모든 자식을 사랑합니다. 노력하는 자는 품어주시지만 게으르고 남을 탓하는 자는 스스로 어둠 속에 머물게 됩니다. 이제는 기복의 시대가 아니라 스스로 돕는 자를 하늘이 돕는 시대입니다. 노력하며 깨우치는 자에게 하느님의 숨결이 내립니다. 하늘의 법은 단순합니다. 노력하는 자를 하늘이 스스로 돕는다. 미운 사람, 욕심의 발로.
이혼 경력 오픈 시기. 이혼을 한 후 사회에 나갈 때는 과거의 아픔을 먼저 내보이지 말아야 한다. 상대가 나를 알기도 전에 내 약점부터 드러내면 그 사람은 나를 있는 그대로 보기보다 선입견으로 판단하게 된다. 그래서 처음에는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나로 만나야 한다. 상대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서로의 성향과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조금씩 내면을 나누면 된다. 처음엔 30%의 마음으로 현재를 공유하고, 그 다음 70%의 신뢰가 쌓였을 때, 비로소 지난 아픔도 함께 의논할 수 있다. 이혼은 숨길 일도 자랑할 일도 아니다. 다만 그것을 꺼내는 때가 중요하다. 그 시기는 상대가 묻지 않아도 내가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서로를 아끼고 이해하게 되었을 때다. 과거의 상처로 현재의 인연을 재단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의 나를 바르게 세워야 한다. 현재의 나로 관계를 시작하면 과거의 아픔은 더 이상 나를 가두지 못한다. 진정한 만남은 서로의 상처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현재를 이해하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혼 경력 오픈 시기. 조부모 재산의 바른 사용. 조부모의 재산은 자식이나 손주를 위해 모두 내어주는 것이 효도도 현명함도 아니다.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자손이 대를 잇고 부모는 자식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야 한다는 가치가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각자가 자기 인생을 완성해야 하는 시대다. 자식에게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인생을 대신 책임지려 하면 결국 서로의 삶이 꼬이게 된다. 자식의 성장에는 3대 7의 법칙이 있다. 부모는 30%만 뒷바라지하고 나머지 70%는 자신의 인생에 투자해야 한다.
21세까지는 부모의 보호와 지원이 필요하지만 그 이후에는 의논하며 이해되는 만큼만 도와야 한다. 30대가 되면 완전히 놓아주어야 한다. 그때까지도 계속 간섭하거나 지원하려 들면 자식의 삶뿐 아니라 부모의 인생까지 끌려가게 된다. 이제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 사는 시대가 아니라 각자가 자기 인생을 완성해야 하는 시대다. 자식이 없다고 외롭다고 느낄 필요도 없다. 그 또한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하는 것이다. 자식을 위해 사는 조선의 시대는 끝났고 자기 일을 완성하고 사회적 부모로서 역할을 다한 뒤 떠나는 대한민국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조부모의 재산은 자식의 교육비로 미리 넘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마무리하며 사용하는 것이 바른 길이다. 병원비나 요양비를 위해 쓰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그것은 자식에게 짐을 지우지 않으려는 지혜이자 자율의 표현이다. 자식은 독립시키고 부모는 자기 인생을 정리하며 사는 것. 이것이 대자연의 법칙에 맞는 길이며 지금 시대의 바른 삶의 태도다. 조부모 재산의 바른 사용. 인연을 바르게 활용하고 관리하는 법. 사람은 내가 필요해서 내 곁에 머무는 존재입니다. 상대를 관리하려 하거나 붙잡으려는 순간 이미 욕심이 개입된 것입니다. 인연은 관리의 대상이 아니라 내가 어떤 질량으로 사는가에 따라 머무르기도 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내가 바르게 서 있고 상대에게 필요한 역할을 충실히 하면 그 자체로 인연은 관리되는 것입니다. 인연은 내가 맞는 질량으로 살 때 저절로 조화를 이루고 어긋난 질량으로 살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세상의 모든 관계는 갑과 을의 법칙으로 이루어집니다. 갑이라면 도와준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진짜 역할입니다. 의무는 전체의 30%면 충분하며 그 이상을 하려 들면 오히려 균형이 깨집니다. 진정한 도움은 개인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 이로운 일을 할 때 이루어집니다.
오프라인에서 특정 사람을 돕는 시대는 지나고 이제는 온라인을 통해 불특정 다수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지식을 나누는 시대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세상과 공유할 때 그 행위 자체가 돕는 것이 됩니다. 지식을 쌓기만 하고 나누지 않으면 에너지가 막혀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통해 나누면 업이 소멸되고 몸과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인연을 바르게 활용하고 관리하는 법. 관심과 간섭의 차이. 관심은 상대를 존중하며 함께 의논하는 것이다. 간섭은 내 생각을 주입하며 상대의 몫을 침범하는 것이다. 관심은 그건 어떤 점이 좋아? 하고 묻는 대화로 이어진다. 간섭은 그건 바꿔야 해 하며 일방적으로 판단하는 태도다. 작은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서부터 상처는 시작된다. 관심은 상대의 자존심을 세워주지만 간섭은 자존심을 무너뜨린다. 관심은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이고 간섭은 우월감에서 비롯된 조급함이다. 내가 상대를 존중하며 의논할 때 관계는 깊어진다. 하지만 상대의 선택에 개입하면 마음의 문은 닫힌다. 관계가 틀어진 뒤에는 억지로 다스리려 하지 말고 먼저 내가 알고 깨닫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깨달음이 생기면 사과하지 않아도 행동이 달라지고 그 부드러움이 자연스레 관계를 회복시킨다. 습관은 억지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알게 되면 저절로 바뀐다. 관심은 의논이고 간섭은 제재다. 알면 부드러워지고 모르면 상처를 준다. 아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된다. 관심과 간섭의 차이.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일 때 우리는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 다른 것이 더 커 보이는 착각이 생깁니다. 그러나 세상에 내게 온 것은 모두 내 환경과 수준에 가장 알맞게 주어진 것입니다. 지금 내 앞에 놓인 음식, 일, 사람, 환경이 바로 나에게 꼭 맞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경험하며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 경제 상황에 맞게 선택한 것이 바로 가장 올바른 선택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대신 나도 저걸 먹을 수 있을 만큼 성장하자라는 마음으로 노력하면 됩니다. 노력 없이 탐만 부리면 결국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스승님은 산에서 수행하며 스스로의 못남을 깨닫고 쓰레기에서 나온 음식만 드셨습니다. 좋은 과일과 음식이 눈앞에 있어도 그에 걸맞은 행위를 하지 않았기에 손대지 않았습니다. 쓰레기를 주워 정리하며 자신을 낮추고 세상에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고자 하셨습니다. 남을 이롭게 하는 말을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남의 것을 받을 자격이 생긴다는 걸 깨달으셨습니다. 사람은 받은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만큼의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노력 없이 얻은 것은 결국 환경이 나에게서 거두어 갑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내 실력과 인연에 꼭 맞게 주어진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을 원한다면 먼저 그에 걸맞은 실력과 마음을 쌓아야 합니다. 좋은 것만 찾지 말고 지금 내게 주어진 것 안에서 감사하고 정성스럽게 살아갈 때 다음 단계의 복과 환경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청년 취업. 청년 실업은 부모나 사회 탓이 아니라 이를 바라보는 관점의 혼란에서 비롯된다. 젊은 세대는 사회에 나와 돈을 벌려는 마음으로 일자리를 찾지만 사회는 일을 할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일하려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일이 있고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20대는 공부를 마치고 사회 공부를 시작하는 시기다. 학교에서는 글을 배웠다면 이제는 현장에서 사람과 세상을 배우는 때다. 30대까지는 돈을 버는 시간이 아니라 배우며 성장하는 과정으로 살아야 한다. 이 시기에는 사회가 100을 줄 때 70만 받더라도 그것이 배움의 대가임을 알아야 한다. 배우면서 경비를 받는다는 것은 이미 큰 발전의 징표다. 40대가 되면 비로소 실력이 자리 잡는다. 그동안의 글 공부와 사회 공부가 합쳐져 현장력이 생긴다. 이때는 남이 나를 찾는 시기다. 실력 있는 사람은 대우받고 존중받으며 자연스럽게 자신의 자리에 들어간다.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은 돈을 버는 법이 아니라 일을 배우는 자세다. 사회는 지식만 가진 사람을 원하지 않는다. 지식과 실력을 함께 갖춘 사람, 배우며 성장할 줄 아는 겸손한 청년이 필요한 것이다. 청년 실업을 해결하는 길은 복잡하지 않다. 각자가 시기에 맞는 공부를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회를 배우며 실력을 쌓아 자신만의 자리를 만드는 것. 그때 비로소 진짜 사회인으로 설 수 있다. 청년 취업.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사람은 누구나 답을 찾는 과정 속에서 이리 붙고 저리 붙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줏대가 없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탐색의 과정입니다. 한 곳에서 원하는 해답을 얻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옮겨가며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 한자리에 머무는가? 자신의 목적 중 30%를 충족할 때입니다.
그 이하라면 여전히 방황하게 됩니다. 70%를 이루면 이미 삶이 한 단계 성장하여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타인의 행동이 눈에 거슬릴 때 그것은 내 안에도 같은 기운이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행동이 보인다는 것은 내 안의 농도가 30%, 50% 혹은 그 이상으로 자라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주 보고 신경 쓰이는 사람일수록 그 모습이 내 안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남을 헐뜯거나 비판할 때 사실은 나 자신이 그 모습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같은 기운을 발견하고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병이 깊어지기 전에 스스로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간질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내 안에 있는 분열의 기운을 일깨워주는 존재입니다. 그 일을 통해 나를 보게 만들고 더 큰 시련이 오기 전에 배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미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남을 탓하는 사람은 늘 그 자리에 머무릅니다. 모든 일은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 일어나는 공부의 과정입니다. 남 탓을 멈추고 나를 바로 보면 문제는 성장의 발판으로 바뀝니다. 세상은 언제나 나에게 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악담. 남 탓을 하면 문제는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풀리려면 먼저 남 탓을 멈춰야 합니다. 그 순간부터 삶은 정지에서 상승으로 전환됩니다. 남의 탓과 간섭은 내 시간을 빼앗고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내 일의 70%를 써야 발전이 일어나는데 남의 일의 70%를 쓰면 삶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남의 말을 듣는 건 좋지만 간섭하면 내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악담도 같은 이치입니다. 악담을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인과 속에 있습니다.
악담을 받는 사람은 받을 만한 이유가 있고 악담을 하는 사람은 그 역할을 맡은 것입니다. 욕을 하는 사람은 잠시 속이 시원할 뿐 그 에너지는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 악담을 받았을 때는 원망하지 말고 멈춰야 합니다. 왜 이런 말을 들었는지, 내 안에 어떤 원인이 있었는지 돌아보는 순간이 공부의 기회입니다. 악담은 나를 깨우는 경고입니다. 그때 입을 다물고 스스로를 살피면 더 큰 망치가 오기 전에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남 탓을 멈추고 악담을 공부의 계기로 삼는 사람이 결국 성장합니다. 악담. 잘못된 사과. 먼저 사과한다고 해서 그쪽이 더 잘못한 것은 아닙니다. 잘못이 없는데 사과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자인하는 행위입니다. 분위기 진정을 위해 시간을 벌 수는 있지만 내가 잘못했다라는 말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어쩌다 한 번의 사과가 반복되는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번 인정하면 상대가 그걸 약점 삼아 반복적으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거짓 사과와 각서는 나중에 법적, 감정적 불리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사과는 진심으로 잘못을 깨달았을 때만 해야 합니다. 무마하려고 하는 사과는 문제의 본질을 덮어버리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존심을 잃거나 비굴해지지 않도록 스스로의 경계를 지켜야 합니다. 분노를 가라앉히고 시간을 갖되 잘못은 분명히 따져야 합니다. 잘못된 사과.